만약 하늘에 태양이 하나가 아니라 세 개가 있다면 어떨까요? 이 질문, 이게 그냥 SF 소설 속 상상에서 그치는 게 아니고요. 사실은 우주에서 가장 풀기 어려운 수수께끼 중 하나이자 우리가 세상을 보는 방식을 완전히 뒤바꾼 거대한 과학혁명의 시작점이었습니다. SF 소설 삼체에 나오는 외계 문명이 바로 이런 세상에 던져졌죠. 내일 아침 해가 뜰지 아니면 갑자기 닥칠 극한의 겨울에 모든 게 얼어붙을지 아무도 모르는 혼돈 속에서 문명을 발전시킨다는 건 거의 불가능에 가까웠을 겁니다. 아니, 대체 왜 별이 세 개라는 이유만으로 이 모든 혼란이 시작되는 걸까요? 자, 이제 소설 속 상상은 잠시 접어두고 현실 세계로 돌아와 보죠. 역사상 가장 위대한 지성들을 괴롭혔던 문제, 바로 삼체 문제의 중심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문제가 얼마나 대단한지 알려면요. 우선 아주 간단한 것부터 시작해야 해요. 바로 천체가 둘일 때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천체가 두 개일 때는요, 우주가 정말 아름다운 시계처럼 딱딱 맞아떨어져요. 뉴턴의 법칙으로 그 궤도를 완벽하게 예측할 수 있죠. 그런데 말이죠, 여기에 딱 하나만 더 얹으면 어떻게 될까요? 이 모든 질서는 그냥 순식간에 무너져 버립니다. 우아했던 궤도는 뒤엉킨 실타래가 되고 예측의 세계는 혼돈의 영역으로 변해버리는 거죠.
바로 이거예요, 이거. 보세요. 우리 은하 정심의 블랙홀 주위를 도는 저 별의 궤도처럼 이체 문제는 이렇게나 깔끔하고 우아한 해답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이게 바로 아이작 뉴턴이 꿈꿨던 완벽하게 계산 가능한 그런 우주의 모습인 거죠. 하지만 여기에 세 번째 불청객이 끼어들면 상황이 이렇게 바뀝니다. 마치 스파게티 면처럼 뒤엉켜버린 혼돈의 춤. 역사상 가장 위대한 천재들조차 이걸 보고 머리를 쥐어뜯었습니다.
이름만 들어도 어마어마하죠? 뉴턴 본인은 물론이고 오일러, 라그랑주, 라플라스까지 말 그대로 과학의 역사를 만든 거인들이잖아요. 근데 그들 모두가 이 문제 앞에선 속수무책이었습니다. 일반적인 해법은 끝내 찾지 못했죠.
수백 년 동안 정말 최고의 머리들이 다 달려들었는데도 답이 안 나왔어요. 그러다 보니까 과학계에서 아주 충격적인 생각을 하기 시작합니다. 어쩌면 이 문제가 그냥 어려운 게 아닌 게 아닐까 하고요.
이 결론까지 오는 과정이 정말 한 편의 드라마 같아요. 뉴턴이 처음 이 문제를 붙잡고 씨름했죠. 그러다가 라그랑주가 아주 특별한 경우에만 통하는 해법을 겨우 찾아내요. 작은 희망이 보이나 싶었는데 결국 이 기나긴 싸움에 마침표를 찍은 사람이 바로 푸앵카레였습니다. 푸앵카레가 뭘 증명했냐면요. 정말 충격적인 거였어요. 이 문제는 그냥 어려운 게 아니다. 아예 일반적인 공식으로는 풀 수 없다는 걸 증명해버린 거예요. 이 순간 모든 걸 예측할 수 있다고 믿었던 과학의 시대가 그 패러다임이 뿌리부터 흔들리기 시작한 겁니다.
근데 재밌는 게 뭔지 아세요? 때로는 이런 엄청난 실패가 완전히 새로운 길을 열어주기도 하잖아요. 이 풀 수 없다는 증명이 역설적으로 현대 과학에서 가장 중요한 이론 중 하나인 카오스 이론의 문을 활짝 열어젖혔습니다. 이 혁명적인 일하기의 시작은 정말 의외의 곳이었어요. 바로 일기예보였습니다.
이분이 컴퓨터로 시뮬레이션을 다시 돌리는데 시간을 좀 아끼려고 입력값 소수점 뒷자리를 아주 살짝, 정말 아주 살짝 반올림했어요. 보세요. 0.506127을 0.506으로요. 0.1%도 안 되는 차이잖아요. 누구라도 그냥 넘어갔을 거예요.
근데 그 결과가 어땠을까요? 완전 딴판인 일기예보가 나온 거예요. 처음엔 비슷하게 가는 것 같더니 나중엔 한쪽은 쨍쨍한 맑은 날씨, 다른 쪽은 엄청난 폭풍을 예측하고 있었던 거죠. 그 눈곱만한 차이가 완전히 다른 미래를 만들어버린 겁니다.
이게 바로 그 유명한 나비 효과, 즉 카오스 이론의 핵심입니다. 아주 작은 초기 조건의 변화가 나중에는 어마어마하게 큰 예측 불가능한 차이를 만들어낸다는 거죠. 그러니까 푸앵카레가 저 우주에서 발견했던 그 혼돈의 씨앗이 로렌츠 컴퓨터를 통해서 드디어 우리 땅 위에서 싹을 틔운 순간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자, 그럼 이런 생각이 들죠. 이 문제가 이렇게나 예측 불가능하고 혼돈스럽다면 우리는 대체 어떻게 화성에 탐사선을 보내고 저 먼 우주에 제임스 웹 같은 망원경을 띄울 수 있었던 걸까요?
물론 일반적인 해법은 없지만 우리 인류가 이 우주적인 혼돈 속을 헤쳐나가기 위해서 아주 똑똑한 두 가지 방법을 찾아냈습니다.
첫 번째는 특별한 지점을 공략하는 거예요. 바로 라그랑주점이라고 불리는 곳인데요. 비유하자면 거대한 중력의 폭풍우가 몰아치는 바다 한가운데에 있는 아주 고요하고 잔잔한 오아시스 같은 곳이죠. 이 우주 주차 공간에선 물체가 거의 에너지를 안 쓰고도 안정적으로 머물 수가 있어요.
우리가 바로 이 라그랑주점을 아주 유용하게 쓰고 있죠. 그 대표적인 예가 바로 제임스 웹 우주 망원경입니다. 덕분에 이 망원경이 안정적인 궤도에 머물면서 우주의 비밀을 마음껏 들여다볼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 방법은요, 순전히 힘으로 밀어붙이는 거예요. 바로 무차별 대입이죠. 슈퍼컴퓨터를 동원해서 그냥 무수히 많은 계산을 계속 돌리는 겁니다. 그래서 완벽한 정답은 아니지만 우리 우주선이 임무를 수행하기에 충분히 좋은 경로를 찾아내는 거죠.
자, 그럼 이 길고 긴 이야기를 통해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건 뭘까요? 이 삼체 문제는 그냥 어려운 수학 문제를 푸는 데서 그친 게 아니에요. 이건 우리가 우주를, 그리고 우리 자신을 바라보는 관점 자체를 바꿔놓은 엄청난 사건이었습니다.
이게 바로 옛날 생각이었어요.
모든 걸 알면 미래도 완벽하게 알 수 있다. 마치 시계처럼 모든 게 정해진 대로 딱딱 돌아간다고 믿었던 그런 결정론적인 우주관이었죠.
하지만 삼체 문제는 이 아름다운 시계장치 우주라는 환상을 완전히 박살 내버렸습니다. 물리 법칙은 명확하게 존재하는데도 미래는 예측이 불가능할 수 있다는 이 놀라운 역설을 세상에 던진 거죠. 그리고 이 발견은 기상학부터 경제학, 생물학까지 오늘날 우리가 세상을 이해하는 거의 모든 방식에 깊숙이 스며들게 되었습니다.
결국 이 우주적인 수수께끼는 우리 자신에게 아주 깊은 질문을 던지고 있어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고작 천체 3개가 모인 단순한 시스템조차 본질적으로 예측이 불가능하다면 수십억 명의 사람과 헤아릴 수 없이 많은 변수가 얽혀있는 우리 세상은 과연 어떤 걸까요? 어쩌면 우리가 혼돈이라고 부르는 것이 사실은 무질서가 아니라 세상을 움직이는 또 다른 방식의 질서일지도 모르겠습니다.